전립선은 남성의 방광에서 시작되는 요도 부분을 감싸고 있으며 방광 바로 밑에 위치하는 기관입니다. 인체에서 전립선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 아직 완벽하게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그러나 학자들이 연구한 바에 따르면 전립선에 있는 각종 단백질이 사정 후 정자를 응집시켜 손실되지 않게 하며 시간이 지나 액화된 후에 정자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전립선암은 말 그대로 전립선이라는 기관에 발생하는 암입니다. 전립선암도 대부분의 다른 암처럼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 연구들을 통해서 몇 가지 주요 위험인자가 알려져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유전적 요인이 있으며 아버지나 형제 등이 전립선암이 있다면 암 발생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 고령의 나이 또한 중요한 위험인자입니다. 65세 이상에서 발병률이 높고 나이가 들수록 그 확률이 증가합니다. 반대로 35세 이하에서는 발생 확률이 아주 희박합니다. 식습관도 연관이 있는데요. 육류를 많이 섭취하거나 고지방 식이를 유지하는 것이 전립선암 발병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국가암등록사업 자료에 따르면 전립선암은 한국인 남성 암 발병 증가율 2위입니다. 50대 이후 중장년층 남성에게서 많이 발생하는데요. 아버지의 암이라고도 불리는 전립선암은 북미와 유럽 등 선진국에서는 이미 남성암 중 가장 흔한 암으로 알려져 있고 우리나라도 다르지 않은 실정입니다. 문제는 전립선암 인식 설문 결과 조기 검진 방법 및 주기에 대해 정확히 모른다는 겁니다.
전립선암은 다른 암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진행이 느린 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에 발견한다면 적절한 치료를 통해 충분히 완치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뼈 등의 전이가 있는 상태에서 발견된다면 완치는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전립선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간단한 혈액검사로 판별하는 전립선 특이항원 검사로 질병의 유무를 판단할 수 있는데요. 전립선 특이항원 검사에서 수치가 높게 나온 경우라면 전립선 조직 검사를 추가로 진행해 전립선암 여부를 확인합니다.
PSA 수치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전립선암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PSA 수치는 전립선암뿐만 아니라 다른 전립선 관련 질환이나 여러 요인에 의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염, 요로감염, 그리고 자전거 타기나 사정 등으로 인하여 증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PSA 수치가 높다면 비뇨기과 전문의와 상담하고 필요한 추가 검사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립선암은 크기가 작고 초기 암일 경우에는 대부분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립선 조직 검사가 필요하다 하면 몇몇 환자들은 아프지도 않고 소변도 잘 나오는데 왜 검사를 해야 하냐며 거부하는 경우도 가끔 있다고 하는데요. 증상의 존재는 이미 국소 진행이나 다른 장기로의 전이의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전립선암은 초기에는 대부분 증상이 없거나 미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주로 배뇨 기능과 관련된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소변이 약해진다거나 소변을 너무 자주 본다거나 참기가 어렵다거나 혹은 회음부에 불편감이 있거나 하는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들은 전립선 비대증이나 전립선염 같은 다른 전립선 질환에서도 발생하는 경우가 더 많아 의심되는 증상이 있다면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전립선암은 항문에 손가락을 넣어 전립선의 상태를 확인하는 직장 수지 검사로 딱딱한 결절이 있다면 전립선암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전립선암이 의심되면 혈액 검사를 통해 전립선 특이 항원 검사를 시행하는데요. 특이 항원 수치를 통해 전립선암 여부와 병기 등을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전립선암을 확진하기 위해서는 항문에 초음파 기구를 넣어 전립선 조직을 채취하는 조직 검사를 진행하는데요. 전립선암으로 최종 진단을 받게 되면 병기 설정 검사를 통해 암의 침윤 정도를 확인하게 됩니다.
전립선암의 치료법은 환자의 상태와 선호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초기 저위험군의 경우에는 경과만 유심히 지켜보는 능동적 감시요법을 시행할 수도 있으며, 완치가 가능한 국소암의 경우에는 로봇 전립선 절제술 같은 수술적 요법으로, 그리고 전이성 암 같은 경우에는 호르몬 치료, 항암화학요법, 면역치료 혹은 방사선 치료 등이 선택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이렇게 단순하게 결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종합적인 환자 평가와 선호도를 바탕으로 비뇨의학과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가장 적합한 치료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립선암은 과거에는 수술 부위를 직접 절개하는 개복 수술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로봇을 이용한 최소 침습적 수술을 많이 시행하는데요. 로봇 수술은 골반 깊숙한 곳에 있는 전립선을 로봇팔을 이용해 보다 세밀한 수술이 가능합니다. 절개 부위가 작아 통증과 출혈이 적어 개복 수술보다 더 빠른 회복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립선암 수술은 신경혈관을 보존하거나 전립선 제거 후 남아있는 방광과 요도를 재봉합하는 데 있어 기존의 복강경 수술로는 많은 제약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로봇 수술의 경우에는 10배가량 확대된 3D 시야를 제공해줘 마치 현미경 수술과 유사한 정밀한 수술을 할 수 있으며, 로봇팔의 경우 사람의 관절보다 다양한 각도로 움직이며 자유롭게 수술할 수 있어 훨씬 효율적입니다. 게다가 최신의 수술 로봇의 경우에는 손으로 수술을 하는 것처럼 촉각도 느낄 수 있어 조직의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요실금, 발기부전 등의 합병증 발병률이 낮아졌을 뿐만 아니라 기존보다 빠른 회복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술이 적절하지 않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호르몬 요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전립선암은 남성 호르몬에 의존적인 질환인데요. 쉽게 말해서 전립선암은 남성 호르몬을 먹고 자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호르몬 요법은 이러한 남성 호르몬을 차단함으로써 전립선암을 굶겨 죽이는 원리라고 이해하면 쉬우실 텐데요. 이외에도 환자의 상태에 따라 방사선 치료, 항암 화학 치료, 면역 치료 등 다양한 치료 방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치료 방법이 있는 만큼 환자들이 겪는 어려움도 치료 방법에 따라 다양합니다. 수술 후에 환자들은 주로 요실금이나 발기부전으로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에는 로봇 수술이 발전하면서 이러한 부작용도 점점 줄어들고 있지만 여전히 적지 않은 환자들이 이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호르몬 치료의 경우에는 남성 호르몬 결핍으로 인해 남성 갱년기 질환 그리고 골다공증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 이후에는 방사선 방광염 혹은 직장염 등이 흔히 발생할 수 있으며 이 경우에는 반복적인 혈뇨나 혈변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치료 후 많은 문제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개선되거나 치료로 완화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회복 기간 동안 의료진과 상의하며 적절한 치료와 지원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전립선 비대증을 치료하지 않으면 전립선암으로 진행하나요?
전립선 비대증과 전립선암은 모두 전립선에서 발생하는 질환이지만 서로 다른 병리적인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전립선 비대증이 치료되지 않는다고 해서 전립선암으로 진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전립선암의 증상들이 전립선 비대증 증상과 유사하게 나타날 수 있어 배뇨곤란 등의 전립선 비대증 증상이 있는 분들은 꼭 전문가에게 상담이나 진료를 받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자전거를 자주 타면 전립선암에 걸릴 위험이 커진다는데 사실인가요?
Yes 혹은 No입니다. 자전거 타기와 전립선암 간의 연관성에 대한 연구 결과는 아직 일관되지 않으며 연구에 따라 상반된 결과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 자전거를 일주일에 9시간 이상 타면 전립선암 발생이 5배 증가한다는 연구도 발표됐었는데요. 최근에는 자전거와 전립선암 발생이 상관관계가 없다는 대규모 연구도 나오고 있어 아직 결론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자전거 타기가 전립선에 압력을 가해 전립선 특이항원 수치를 일시적으로 높일 수는 있습니다.
이는 전립선암 진단 시 혼란을 줄 수 있으므로 자전거를 탄 후 PSA 검사를 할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립선암은 조기에 진단해 치료할수록 생존율이 높은데요. 2023년 발표된 국가암등록 통계에 따르면 전체 전립선암의 5년 상대 생존율은 96%로 높은 편이지만 암이 전립선을 벗어나 전이가 발생한 경우 5년 상대 생존율이 약 48.8% 정도로 크게 낮아집니다. 무엇보다 조기 발견이 중요한 만큼 50대 이상 남성이라면 연 1회 PSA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완벽한 예방 방법은 없지만 건강한 생활 습관은 전립선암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육류 섭취나 고지방 식이를 피하고 과일이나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비만이나 과체중이 전립선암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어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정기적으로 전립선 건강을 점검하면 전립선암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는 고위험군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전문의와 상담하며 적절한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